GOODTV와 서울대치순복음교회가 가정의 달을 맞아 소년소녀 가장 돕기에 나섰습니다. GOODTV가 대상자를 모집하고 대치순복음교회가 정성껏 모은 장학금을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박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GOODTV와 서울대치순복음교회가 소년소녀 가장을 돕기 위한 장학금 지원 대상을 모집합니다. GOODTV 천사 지원 프로젝트 일환으로 진행되는 이번 지원 사업은 서울대치순복음교회가 소년소녀 가장 100명에게 30만 원씩 전달하는 풀림 씨앗 통장을 마련하고, GOODTV는 지원 대상자를 선정해 가정별로 장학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저 혼자 하는 일보다는 GOODTV가 하면은 대한민국 전체의 많은 소년소녀 가장들에게 그들을 이렇게 발굴해내고 그들에게 이렇게 뒤에서 작지만 격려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 했습니다.
서울대치순복음교회는 지난 2013년부터 매년 소년소녀 가장과 미혼모 가정을 돕는 풀림 씨앗 통장을 지원해왔습니다. 한별 목사가 쓴 신앙서적 풀림이 베스트셀러가 된 것에 감사하며 후원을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445명의 소년소녀 가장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를 위해 교회에서는 온라인 실시간 예배 시간마다 풀림 씨앗 헌금을 모금하고 있으며, 성도는 물론 소식을 접한 비기독교인과 기업에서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한별 목사는 어려움에 처한 소년소녀 가장들이 용기를 얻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후원해 주신 돈으로 초등학교 전학년 계산책을 샀습니다. 수학까지 잘하면 저는 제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부하면서 기억할게요. 이런 편지를 읽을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 이들에게 자그마한 격려를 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한편 GOODTV는 소년소녀 가장을 위한 풀림 장학금 지원자를 이달 말까지 모집합니다. 신청 방법은 GOODTV의 이름과 연락처, 가족관계 증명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